오늘 이제 실리프팅 이 부 이제 시작합니다. 부작용에 대해서 이제 후반부에 좀 다시 다룰 거고요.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. 네.
이게 녹는다고 하셨잖아요.
네네.
그러면 녹으면서 예쁘게 이렇게 부드럽게 펴지는 게 아니라 울퉁불퉁하게 녹아서.
그래서 넣어주는 깊이가 중요한 거고, 이거를 피부에 얕게 집어넣으면 당연히 울퉁불퉁해질 수가 있겠죠.
아.
그러니까 적절한 깊이에 넣는 게 나아요.
음. 그러면 이게 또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더 많이 흘러내리는 느낌 난다고 왜 그런 얘기 하잖아요.
음, 음, 음. 네네네.
얼굴에 뭔가를 넣으면 나중에 이렇게 노화가 오면서 더 확 처진다.
네네. 음, 음.
네.
단기적으로 많이 느낄 수 있는 부작용은 이제 여기를 여기서 이제 걸어줄 때 이쪽으로 살이 몰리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광대가 커 보일 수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그럴 때는 보통 이 방향을 반대로 넣어주거나 아니면 광대를 경유하지 않고 걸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, 아, 광, 저 광대를 통하지 않고 이렇게 해주거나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좀 해줘야 되고, 여기에 있는 살들도 그러니까 위로 조금 당겨져 올라오는 거예요.
어. 경유하지 않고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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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여기 처진 게 일로 올라오면 얼굴에 약간 동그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
네.
이 얼굴형이 살짝 변하는 거에 대해서 좀 낯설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웬만큼 부, 부자연스럽게 걸지 않으면 사실 그거는 이제 한 몇 주만 지나면 어 그냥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.
아. 음. 음.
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런 얼굴 형태가 좀 변할 수 있는 거를 충분히 좀 고려를 해야 되고, 광대는 좀 조심은 해야 되겠고, 이것들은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나면 웬만하면 해결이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.
네, 네. 네. 다시. 네.
장기적인 부작용이 될 수 있는 건 dimple이라고 부르는 이렇게 좀 실이 우는, 이거를 적절하게 해결 안 해주면 이게 은근 오래 가는 수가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것들은 시술하고 나서 바로바로 풀어주는 게 좋겠고, 다음에 장기적인 부작용으로 또 항상 걱정하시는 게 실이 녹아서 없어지고 난 다음에 조직이 더 단단해지거나 처지는 게 아니냐, 이런 것들을 걱정을 하세요.
어, 네.
근데 보통 요런 부위는 그런 것들을 잘 못 느낍니다. 그다음에 이제 이중턱 부위 같은 경우가 아주 간혹 아, 여기가 조금 주른 건 맞는 것 같은데 단단해졌다는 표현을 하는 분들이 간혹 있긴 있어요.
아. 음.
그러니까 실들이 콜라겐 반응을 너무 많이 했을 때 저는 좀 그런 게 아닌가 추정은 되는데, 그런 것들은 사실 당장 그걸 어떻게 한다기보다는 여기 붙이는 시술을 더 하면 그냥 어느 정도 또 해결이 됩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다시 내려온 거니까 뭐 좀 단단하다 한들 실을 다시 걸거나 뭐 여기에 그냥 초음파 시술 같은 걸 해주면 좀 다시 다, 다, 잘 달라붙거든요.
음. 네. 네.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냥 해결을 해드리고, 좀 장기적으로 그렇게 큰 문제가 있지는 않다라고 표현을 하는 편이에요.
음. 음.
제일 중요한 거는 들어간 실이 걸려있는 깊이가 적절해야지 이제 그런 부작용들이 크게 문제가 안 되고 해결된다는 거죠.
아. 네.
정말 정말 실 잘못 걸린 경우에는 절개해서 빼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.
<gasps>
이제 코에 필러 안 하고 실을 넣는 경우가 있는데, 여기 이제 올라가다가 이게 실 위로 이렇게 잘못 걸리면은 이거는 진짜 해결이 잘 안 됩니다.
그 혹시 하이코 같은 그런
네, 하이코 같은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. 보통 요런 데 할 때는 그 깊이가 좀 깊게 들어가도록 신경을 좀 많이 써주긴 해야 됩니다.
어, 지난번에 초음파, 뭐 고주파 이런 리프팅 말씀하셨던 거는 나이가 좀 들면 효과를 보기가 조금 쉽지 않다라고 하셨잖아요.
네.
조금 떨어질 수 있다, 효과가.
네.
그러면 실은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이 그것보다 효과를 좀 더 보실까요?
저는 사실 그렇게 환자들한테 설명을 하지 않는 편이긴 해요. 이게 또 의사마다 <laughs> 생각이 다를 수 있어서 조심스러워지는데, 저는 실도 효과 잘 보는 건 삼, 사십 대라고 생각을 하고, 근데 이제 울세라 초음파보다는 이 실이 들어간 자리에 한해서는 조금 더 많은 조직 변화를 유도할 수가 있기 때문에, 많은 조직 변화를 유도할 수 있다라는 건 어떻게 보면 그 시술을 조금 더 뒤에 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얘기일 수도 있거든요.
네. 네. 음. 음.
이제 삼, 사십 대가 좀 넘어가고 있는데 실을 같이 이런 초음파 고주파 시술과 같이 하지 않고서는 좀 해결이 좀 어려운 부위가 있어 보인다면 같이 권해드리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음.
저는 그래서 사실 실을 단독으로 한다기보다는 초음파나 고주파 시술 같은 걸 같이 해놓고 나서 좀 더 하나의 디테일을 더 준다라는 느낌으로 이제 시술을 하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.
음. 네, 네.
이런 실들이 다 녹는 실이에요. 그러니까 원래 봉합에 쓰던 실들이긴 합니다.
아.
다음에 녹지 않는 실이 있는데 그건 주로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시술을 많이 하긴 해요.
네. 아.
왜냐하면 이 녹지 않는 실이 문제가 됐을 때 뭐 예를 들어 끊어진다거나 이러면은 사실 이게 의미가 없는 게 돼버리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거나 해야 되는 일이 있을 수가 있는데, 제가 수술을 안 하는 의사니까 이게 녹지 않는 실을 넣는데 그걸 제가 제거를 못하면 난 이 시술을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해서 시-, 저는 이제 녹지 않는 실은 안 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 네. 네.
네. 실리프팅의 이제 가장 기본적인 얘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, 아까 참 실 하면은 다들 무서워서 안 하려는 경향도 사실 있어요.
네.
근데 네, 그래서 그냥 굉장히 좀 가벼운 실 시술을 이분께 하면은 이분이 네, 직후에는 직후에 당겨 놓으면 효과 다 봅니다.
뭔가가 이렇게 들어가서 있는다는 게 효과를 볼 수 있는, 아, 그쵸. 저도 삼십 대니까. 그렇게 하면서 이제 뭐 초음파나, 네.
네, 근데 이게 오래 가느냐가 아까 문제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제 만들 때 편한 것도 중요하거든요.
음.
처짐이 심하지 않은 분들은 너무 굵지 않은 실로 좀 가볍게 저도 실을 권해드려서 그냥 간단하게 하는 수도 있어요.
음.
뭐 그런 것들은 좀 한번 보여드릴 수도 있지 않나 싶네요.
어? 그럼 혹시 할 때 아픈가요?
그러니까 네.
통증이 있어요?
필러 시술과 비슷한 정도의 통증에 가까울 수는 있어요. 얕은 실, 그러니까 좀 얇은 실들은, 굵은 실들은 조금 더 불편할 수 있고.
음.
그래서 아무튼 개략적인 실 시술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 영상으로 개략적인 아이디어만 얻었으면 도움이 됐을 것 같고요.
네.
이상으로 네, 여러분들과 <laughs> 이천이십 년에도 열심히 썸을 탈 예정인 피부과 전문의 이재열이었습니다.